남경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가 대학 시절이었던 때가 어제 같은데 오십 주년이 되면 우리가 칠십오 세쯤 될 텐데 그때 우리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같은 사회에 가장 지도자로서 어울리는 품성을 가진 그러한 학교, 바로 연세대학교의 자랑입니다.
김만수라고 합니다. 이십오 년 만에 이렇게 우리 반가운 동기들 또 교수님들 뵙게 된다 생각하니까 정말 두근거리고 격동의 시절을 지냈던 그때 팔사학번들 얼굴 보고 싶습니다. 다양하면서 개성 있는 그것이 연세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종훈입니다. 저는 현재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에서 교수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진리 그리고 자유로움 속에서 그것들을 실천해 나가는 것이 우리 연세의 자랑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재상봉을 하시면서 기대하고 계신 것이 있다면?
다시 모든 사람들과 같이 만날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 가장 좋은 것 같고,
과거의 추억 속에 간 거예요. 갈 수 없는 걸 간 거죠.
학교의 옛 모습과 함께 또 발전된 모습도 함께 보고 싶었습니다.
되새길 수 있어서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연세라는 게 내 삶의 큰 부분으로 자리할 수 있지 않을까.
과연 제대로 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보고 더 좋은 길을 모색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내가 그리는 이십오 년 후의 내 모습은 어떤 것인지.
그때까지도 건강이 허락한다면 별로 많이 달라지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마음이.
아마도 손주의 입시 때문에 이 학교를 다시 찾는 할머니가 되어 있겠지요?
오십 주년에도 참석할 수 있도록 건강관리 잘하고.
당연히 여기 재상봉 오십 주년 합창단에서 아주 크게 노래 부르면서
지금보다는 더 멋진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
에, 너무 머네요, 예측하기.
하고 싶은 일이 사실은 하나 있어요. 아마 그 일을 하면서 많은 봉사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네.